네, 뭐 당헌당규를 어기면서까지 시도당 위원장.
내가 정진씨 이야기하고 있잖아.
최고위원회의를 망치고 계시는 황영원 위원장님.
두 분 나오세요. 아니 잠깐 두 분 나오세요.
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은 2022년 여름 국민의힘에서 벌어졌던 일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.
모르겠습니다. 뭐 비례대표를 약속을 했는지 안 했는지. 하지만 여기 있는 이기인 수석 최고와의 전당대회에 같이 들어오려고 하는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말씀 하겠습니다.
네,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니, 국회에서 국회의원 활동하시는 분이 그 시간 지키는 것도 못 하십니까?
같이 하는
지금 허 대표는 이준석이 아니라 그야말로 바른미래당의 손학규입니다. 한중 권력 움켜잡고 놓지 않고
다
자, 비공개 전환하고 카메라 나가기 전까지 소리 지르지 마세요. 나가기 전까지 하지 마세요.
나가세요. 아니 시당 위원장 의견 있고 당신은 나가세요.
그만하세요. 그만하세요.